이거 오리알 아까 유정란 오리알 두 개 빼고 이십 개 중에 나머지 삶아서 줄라고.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 일 지난 건데 무정란이야, 무정란. <clears throat> 근데 문제는 이게 다 익었냐는 거지. 지금 한 번만 삶았거든. 아이고, 익긴 익었다. 근데 조금 좀 알이 좀 이상하다. 이상할 수밖에. 부화기에다가 돌린 거잖아. 무정, 무정란이야, 무정란. 먹어. 겁먹기는. 이거 먹어. 어머, 오리알은 또 안 먹네. 오리알 먹어봐. 그래, 오리알이야. 먹네. 먹어. 오리알은 별론가 보다. 먹긴 먹네. 유정란을 보내줬어야 되는데 이게 겨울철이다 보니까 이게 수정이 안 돼가지고 무정란이야. 육만 원 주고 이십 개 샀는데 딸랑 두 개만 착상되고 나머지는 무정란이야. 얘네도 삶아줘야지 어떡하냐. 한 번 더 조금 더 뜨거운 물에 삶아야 돼. 지금 간신히 익었어, 간신히. 나머지도 다 싸, 삶아버려야 돼. 버릴 수는 없잖아. 그렇다고 먹기도 그렇고.
초장에 먹었으면 모를까. 십육 일을 구웠기 때문에. 됐어. 확실히 익었어. 이제 이렇게만 두면 확실히 익어. 이것들 봐라. 안 먹는다. 어, 신선하지 않은 걸 아나 본데 뭐 먹긴 먹네 뭐. 씨. 근데 닭알하고 조금 흰자가 좀 십육 일을 내가 부하게 돌려서 그런가 흰자가 좀 이상하다. 노른자도 닭알하고는 조금 다르다. 쟤는 왜 안 먹어 등지고서? 응? 어라? 저거 한 놈만 왜 안 먹는 거야 저거? 어머? 저 왜 저래 저거? 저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? 왜 그래 저거? 너무 많이 먹었나? 모이 주머니가 배부른 게 보이긴 보이는데 아까 하나를 주고 갔더니 배부른가 봐. 주면 흡입을 하는데 지금 조금 덜 먹는다. 잘 먹네 그래도. 근데 왜 저놈 한 놈만 안 먹지? 점점 이쁘게 나온다 알들이. 계속 부화할 때마다. 근데 더 지금 부화를 해주고 싶은데 겨울이라 아 이제 못하겠어. 저 오리알만 딱 하고 말아야 되겠어.
요 한 세트만 이제 카센터에서 삼십 마리만 잘, 사십 마리만 잘 유지시켰다가 농막으로 갖고 가야지. 그래도 오리알도 한 번은 찍어놔야지. 입이 될 때마다 쩍쩍 붙나봐. 털면서 먹어. 그렇지. 쟤는 하얀 거하고 까만 게 아주 이쁘게 잘 섞였어. 까치처럼. 두 마리가. 날개 끄트머리가 희한하게 이쁘게 나왔어. 맨 처음에는 에미에비 까만색 하얀색을 담다가 그 다음에 섞어서 나오는 게 이뻐. 조금만 날개 끄트머리가 까치 같은 깃털이 나와. 까만색 따로 하얀색 따로 이쁘게. 그치. 저봐, 저 날개 맨 끄트머리 두 개가 이쁘게 나왔잖아. 요거. 저 이쁘잖아. 저 날개 끄트머리 두 개가 하얀 게. 그것도 두 마리가 똑같이 한 쌍으로. <clears throat> 크면 이쁠 것 같아. 여기에다가 왕겨를 안 깔아줘도 돼. 알 껍데기하고 사료하고 막 짓이긴 다음에 줬더니 그게 적당히 알아서 말라비틀어지면서 저기다 똥만 쌌다 하면 지들이 알아서 흡수해버려. 허허, 냄새도 안 나. 차. 광합성 그 미생물도 갖고 왔거든. 냄새 나면 뿌리려고. 냄새가 안 나. 놀라기는. 아, 전구를 가 사와야 되는데. 조금 그래도 추, 추워하는 것 같더라고, 저것들이. 마트에서 팔더라. 여기 편의점에서 요거 사십 와트짜리 요런 식으로. 근데 여기 좀 길어야 돼. 그러니까 백 와트짜리로 갖고 와서 껴주려고. 백 와트짜리로 긴 걸로. 근데 거기 한 달을 못 가요.
갓 속에 이걸 못 집어넣어. 하나는 들어갔는데 하나는 못 들어가. 자, 여기까지.